찹쌀파이. 찹쌀가루 300g, 베이킹파우더 5g, 소금 1티스푼을 체에 곱게 친 후 건포도와 크랜베리 같은 말린 과일 3큰술과 병아리콩, 완두콩, 검정콩, 강낭콩, 배기 4큰술과 견과류 1컵, 설탕 30g, 우유 400g을 넣고 계란을 1개 넣고 섞어줍니다. 농도는 약간 묽은 정도가 좋습니다. 오븐팬에 버터를 칠한 후 반죽한 내용물을 모두 넣어줍니다. 이때 윗면에 슬라이스된 아몬드를 뿌려주시면 구웠을 때 더 고소하고 이쁩니다. 전 없어서 생략했고요. 180도에서 30분 구워준 후 약간 식힌 다음에 썰어주세요. 맛있는 찹쌀파이 완성입니다. 아이들도 너무 좋아해요. 간식으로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